여러분, 오늘 역사적으로 오늘이 어떤 날인지 기억하십니까? 예. 오늘은 45년 전 1979년 전두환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여 12.12 사태를 일으킨 그날입니다. 우리는 바로 역사적인 그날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영화 서울의 봄에서 바로 본 그날이 바로 45년 전 이날입니다. 2024년 12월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저는 세 번 놀랐습니다. 12월 3일 밤 비상계엄이 선포되어 놀랐고, 12월 7일 내란수괴 윤석열을 탄핵하기 위해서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모였는데 국민의힘 국회의원 105명이 표결에 참석하지 않고 도망쳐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윤석열이 대국민 사과를 한다고 해서 지켜봤고, 당연히 국민들에게 잘못했다 반성하면서 오늘 바로 사퇴를 하겠다고 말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고 거짓말을 쳐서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제가 너무 순진했던 것 같습니다. 윤석열은 오늘 대국민 담화를 통해서 국회, 국회의원, 그리고 선관위원회가 대통령 말을 잘 듣지 않기 때문에 한번 손을 봐주기 위해서 군대를 동원하여 시민들에게 총뿌리를 겨누었다고 합니다. 이게 정신 나간 대통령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대한민국의 군대, 군인은 시민들을 향해 또 국회의원들을 향해 또 무고한 시민들 향해서 총뿌리를 겨누라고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이 선포한 계엄을 막아내지 않았다면 우리는 포고령의 세상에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1980년 5월 18일 민주화운동 당시의 참혹한 광경, 우리는 모두 역사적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우리 앞에 펼쳐진 상황이 얼마나 지옥이었을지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는 또 윤석열한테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런 미치광이한테 단 1분 1초라도 국군 통수권을 주어선 안 됩니다. 언제라도 군인들을 동원하기 위해서 시민들한테 총뿌리를 겨눌 수 있고 계엄 상황을 실제로 만들기 위해서 북한을 향해 미사일을 쏠 수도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은 오늘 담화 발표를 통해서 자신이 내란 범죄를 저질렀다고 온 국민한테 자백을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장동혁 의원은 오늘까지 탄핵은 100번이고 1000번이고 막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장동혁 의원한테 이야기합니다. 탄핵을 막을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 1호 당원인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하지 않도록 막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정치보다 더 위에 있는 것이 국민의 뜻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당장 눈앞에 이익만 보지 말고 국민의 뜻을 따르는, 국민의 편에 서는 그런 올바른 정치, 국민한테, 보령 서천 시민한테 의리를 좀 지키는 정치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맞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즉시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국민의힘과 장동혁은 윤석열 탄핵에 즉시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동참하라!
장동혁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숨지 말고 나와라! 투표해라! 탄핵하라! 네, 저희가 좀 예의가 있어서 장동혁 의원님 왜 불참하셨습니까? 지금 그렇게 예의 차릴 때입니까? 아닙니다! 장동혁 어딨냐? 저희 이번에 보고문에 지방의회도 들어가셨습니다. 저희도 저희 같은 도의원, 시군의원도 아마 체포됐을 것입니다. 정말 이번을 보면서 민주당이 다수인 게 진심으로 다행이고 그렇게 만들어주신 우리 시민들, 국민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윤상현이 그랬죠. 딱 1년 지나면 다 잊어버린다. 보령 시민 여러분, 그렇게 잊어버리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장동혁 3년 반 뒤에 다시 뽑겠습니까? 안 뽑습니다! 성일종 다시 뽑겠습니까? 안 뽑습니다! 강승규 다시 뽑겠습니까? 안 뽑습니다!
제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정상적인 이 나라를 위하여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결혼을 좀 늦게 해서 애들이 이제 6학년 4학년인데 아침마다 물어봅니다. 아빠 탄핵 됐어? 네, 그렇게 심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탄핵되고 이제 체포돼서 수사받으면 다 끝날 거라고 생각하지만 여러분, 환율 방어를 위해서 지금 몇백 조가 우리의 소중한 세금 수백 조가 쓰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피 같은 돈으로 넣어놓았던 증시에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지금 몇백 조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라를 불안하게 하고 이러한 윤석열을 어떻게 합니까? 네, 진짜 마음만 같아서는 바로 진짜 옛날 있었던 사형제도를 도입해야겠지만 우리 마음으로 진짜 한 마음으로 이번 토요일 날 사퇴 가능합니까? 탄핵 가능합니까? 다시 한번 우리 장동혁 의원, 이제 장동혁 의원도 아닙니다. 장동혁! 탄핵에 투표하라! 투표하라! 우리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각오를 하고 다짐을 하는 오늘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전국 각지에서 이번에 일어났던 계엄 선포에 대한 부분을 항의하고, 항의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한 민주시민의 운동이 오늘처럼 촛불을 들고 이 추운 겨울에 우리는 또 이 바닥에 앉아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 윤석열이 우리에게 어떠한 시련을 주더라도 이 아스팔트에, 이 공원에, 이 차디찬 곳에 앉아 있는 것이 어찌 우리가 극복 못할 수 있겠습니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수년간 노동자들이 아스팔트 위에 앉아 있었고, 또 어려운 이웃들이 우리를 보살펴 달라, 우리를 한번 봐주십시오 외치면서 많은 곳에 울부짖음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촛불을 들고 탄핵을 했던 역사가 있던 나라, 부끄럽지만 우리 민주시민이 냈던 그런 크나큰 역사를 지닌 우리이기에 지금의 이 위기는 우리들이 함께 진과 같이 똘똘 뭉친다면 이 또한 아주 바람직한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으리라 봅니다. 보령시의 장동혁 국회의원님, 지금의 상황을 간과하지 마시고 우리 내일 모레 투표에 동참해 주셔야 하며 그것이 보령시 우리 시민들을 위한 당신의 길이요라고 외치고 싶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런 것들이 하나 둘 모아졌을 때 우리는 반드시 윤석열을 탄핵할 것이고 장동혁 국회의원님에게 각성의 기회를 줄 수 있을 것입니다. 보령시가 좀 더 지금보다 바람직한 우리 시로 번창하기를 저 멀리 충남권에 있는 의원으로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라는 각오를 말씀드리면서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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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동혁은 동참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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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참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장동혁은 동참하라!
동참하라!
윤석열! 장동혁! 윤석열! 장동혁! 윤석열! 장동혁! 이렇게 충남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동혁 사무실이 보이시나요? 네, 이 샷을 잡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많이 썼어요.
우리 탄핵의 광장에서 여기 장동혁 의원 사무실까지 오시는데 너무 길지요? 예. 저도 구호 외치고 소리 지르느라 벌써 목이 다 쉬었습니다. 정말 이런 시민의 그 마음을 장동혁 의원이 깊이 깨달아서 정말 썩은 동아줄 찾지 말고 시민의 뜻을 받드는 국회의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장동혁 의원은 시민의 뜻을 받들어서 탄핵에 동참하라! 우리 수사기관은 즉시 내란수괴 윤석열을 체포하라! 예, 오늘 너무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